안녕하세요. 오늘 일주일째 제가 중국에 온 지 일주일 됐고, 오늘은 이제 서안에서 청두로 갈 생각인데 쉬다가 마사지도 받고 쇼핑도 하고, 옛날에 청두에 유명한 것들은 거의 다 가봐가지고 아마 이번에 큰 여행은 없을 것 같아요. 춘시루? 뭐 이런 데 안 가본 게 아니라 옛날에 갔었는데 한 번 더 가보고 싶은 곳이 있고, 그리고는 이제 칭하이성으로 가기 전에 좀 휴식을 취할 생각이에요. 청두에 다시 돌아와서 지금 전에 있던 숙소를 컨디션이 괜찮아서 여기로 다시 예약을 했는데 구조가 조금 다른가 봐요. 요거구나. 베드가 하나네. 아들이 저기 쿤밍에 비즈니스로 갔다 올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내가 여기서 쉬어야 돼서 이쪽 방을 해준 것 같아요. 좋다야. 응. 응. 좋아. 화장실이랑 세탁기도 여기는 있네. 이거 쓰기는 더 편하게 생겼다. 오늘은 출장 가고 그래서 모처럼 어디로 가볼까 혼자서 그랬다가 혼자 가면 좋을 곳이 자동차 박물관이라고 생각했어요. 여기 되게 개인이 소장하고 있는 박물관인데 무척 잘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들로 통해서 아는 지인이 있는데 오늘 같이 둘러보고, 또 제가 거기 박물관 같은 데는 그 중국어로 써 있거나 이러면 제가 전혀 뭐 내용을 알 수가 없으니까 옆에서 도움을 주면 좋겠죠. 그래서 그 친구랑 같이 한번 돌아보기로 했어요. 아, 이거 설명이 조금 1885년? 이게 벤츠인가?
네, 벤츠.
아,
벤츠 휘발유로 가는 3년차 만에 처음으로 발견.
아, 이건 근데 뭘까?
운동을 하고 운동을 했다. 약간 그런 비슷하게.
이거.
이거는 증기기관.
그거를 이 원리로 간다는 그 얘긴가 보다.
예, 이런 원리로 그때도
요렇게 떼서, 어,
그쪽에 교사가 이거를 발명을 해서 중국에서 그때 1672년에 이 당시에 이런 교통수단을 썼다고 하네요.
어, 어, 어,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긴 했는데 설명을 해놓은 게. 그래서 세계 최초의 증기기관 차라고.
어.
예.
중국에서,
예. 그래서 저 사람이 벨기에 사람인데, 중국 황실에 있는 벨기에 사람인데, 저 사람이 이제 발명을 했다.
어, 아, 벨기에 사람이에요?
세계
아, 스페어 타이어 놔둔 거 봐, 뒤에. 어머, 엄청 멋있다. 이거 오픈카네요.
푸조네요.
음흠.
푸조.
타보고 싶겠네. 이거 안 써있으면.
그 만지지 말라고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타보고 싶겠어.
아, 캐딜락이네. 1906년 성하이스.
근데 이 컬러가 그때 있겠어요? 이런 식의 컬러감이 없지.
그렇죠. 이거를 이제 새로 페인트질 한 거겠죠.
그죠? 엄청 세련됐잖아요. 색깔이. 진짜 한번 타보고 싶네.
그러니까 몰라가지고 한 느낌을.
아, 근데 되게 예쁘다.
이게 코브라의 감명을 받은 거라. 코브라에. 예.
코브라.
코브라에서 <laughs> 감명을 받았다고 적혀있네요.
바퀴가 몇 개야, 진짜? 아, 저거 스페어.
네, 네 개, 스페어.
스페어가 저렇게 돼 있어서. 재밌다. 이런 것도 처음 봐요.
뭐 거의 지프 아닌가요? 지프. 와.
앞 차체가 엄청 큰데?
야, 112km네. 내 차체.
그러니까, 봐봐. 앞에서 보니까 엄청, 앞에 봐요.
네. 아, 12km.
어디, 여기 안에서도 자세히 봐야겠다, 그러면.
이거 안전벨트 아닌가요, 이거? 아, 근데 되게 럭셔리하게 해놨네요, 안에도.
되게 럭셔리하지 않나요? 느낌이?
나보다 잘 보이겠네. 키가 커서.
<laughs> 이게 안전벨트 아닌가요, 이게?
안전벨트 아니라 손잡이 아닐까? 이걸 어떻게 벨트를 해?
다른데? 잠깐만.
차가 완전 다른데 이런 엔진 뭐 이런 구조로 갔다는 얘기겠죠.
이건 MG 아까.
아니 저 앞에서 저 크락션을 눌렀을 때 나팔이 밑으로 가나? <laughs> 어?
<laughs> 그러네요.
그죠?
네.
근데 여기는 디자인을 약간 우리 음악으로 보면 오선 그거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이 바탕이 되지 않았나 싶어. 여기 다 그렇거든요. 요런 데랑 휘어진 이런 부분에 약간 그 음표, 오선지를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
그러네요. 예. 근데 휠이 하얀색이라는 게 되게 색다르네요.
그렇죠.
근데 타이어가 진짜 하얀색이면 이상할 것 같은데.
엔진 때문에 옛날 차들이 다 앞에가 이렇게 툭 튀어나왔나 봐.
예, 작을 것 같은데. 중간에 마크 여기 앞에 있는 포드 마크 금색으로 돼 있는 거.
아, 요거?
예, 포드 마크가 금색으로 돼 있는.
<laughs> 백미러랑
이런 차들은 제가 봤어요, 미국에서. 미국에서 이런 차들이 돌아다녔어요.
아마 이거 쿠바 가면 엄청 많이 다닐걸요? 쿠바.
봐요?
네. 쿠바는 외국 수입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옛날에 있던 그 시절에 그걸 가지고 계속 수리해서, 그러니까 겉에는 이렇게 말끔한 거예요, 다.
네. 아, 계속 수리해서.
그리고 쿠바 이것 때문에 가잖아요. 그 타보려고. 그거 가면 줄 서, 내가 원하는 거 골라서 탈 수 있어요.
아, 정말요?
예.
박스타, 911, 뭐 이런 스파이더, 이런 개념이겠죠. 뭐 페라리 이런 개념.
그거는 옛날 거 같은 느낌이 그대로 드는데.
네. 와, 되게 신기하다고 했어요.
쿠바 한번 가요.
<laughs>
가면은 그거 내가 원하는 색깔 다 해가지고.
근데 위험하지 않아요, 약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내가 운전하는 게 또 있지만, 그 기사들도 있고, 관광 영업이야.
네.
와,
이런 차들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뻐요. 너무 이뻐, 이거.
진짜 이뻐요.
이거 진짜 이뻐.
근데 이게 아우디인가? 왜 휠이 아우디로 돼 있죠? 아우디 아닌가? 아, 아우디네. 아, 오토 유니언이라고 아우디, DKW, 포르쉐, 원더러 이렇게 4개의 브랜드가 합작해서 만든 거네요.
이거를.
이걸 이제 이런 오토 유니언이라는 이제 브랜드를 세운 건데, 네, 4개 브랜드에서 합작해서.
경주형 사진 봐요. 배경에.
예, 예.
와, 사진도. 뭔지 이런 거는 좀 봤을 건데 저건 정말 그 뒷모양도 보면 왜 로켓 나갈 때 그 뒷모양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예. 요즘 왜 이런 스타일이 안 나오죠? 나오면 대박 날 것 같은데, 왠지.
와, 이것도 칼라 죽인다.
아스톤 마틴.
너무 이쁘다. 아, 여기 실물이네. 아, 개구리 같아.
와.
응? 개구리.
네. <laughs> 오펠이 나오네.
들어본 적이 없는데.
오펠 모르세요?
응.
오펠, 지금은 안 나올 것 같은데, 한 20년까지만 하더라도, 20, 30년 전에 한국에서도 수입 많이 됐었는데, 수입차도.
내가 모르는 거지. 그럼.
오, 마세라티.
바퀴가 파도처럼.
오, 마세라티. 저게 전동 버튼인가?
어때?
저기 저 버튼 두 개 있잖아요. 저쪽. 네, 보이세요?
왼쪽에요?
예, 왼쪽 저 63년도.
언제예요? 1963년?
자동문 아닌가?
잠금 장치 같은 건데 분명히 창문을 내리는 건 이거고 완전히 오픈을 하냐 안 하냐는 저걸로 이렇게 해서 락을 시키는 거 아닌가?
예.
창문이랑 그죠?
맞다, 맞다.
락 시키고 얘는 이걸로 내리고 창문 내릴 때 우리 같은 레드라도 너무 다르다 분위기가.
아.
얘는 또 싹 완전히 이거 산뜻해갖고 막 눈에 띄는 거고.
하나는 와인색, 하나는 찐빨.
요것도 예쁘네요. 나름대로 주홍색인데 앞 디자인이 장난 아닌데 이거? 이 색깔도 참 예쁘다. 앞에 딱 정면에서 보는 디자인 이거 엄청 이뻐요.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도 둘 다 나름대로 예뻐.
지금 현대 롤스로이스는 되게 아직까지도 그 아이덴티티가 그대로 남아있네요.
그대로 고수를 하고 있나 봐.
예.
先给他就装，后面才换到。
아, 얘들 바퀴 좀 봐.
有些时代的这个汽车正好是跟艺术的大爆发可能是重叠的。
바퀴 보세요.
예, 와.
요거 바퀴랑 아까 그거 우리 봤던 거랑 비슷하잖아.
예.
벤츠에 이렇게 돼 있던 거.
예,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얘는 이제 저기, 예, 예.
보조휠? 보조휠인가? 스페어겠죠, 저거?
스페어 하니까. 봐봐요. 앞에 테이블도 있어.
와, 대단하다. 아니, 1939년도 차인데. 와.
차 너무 멋있다.
저 안에 버튼이나 이런 것도.
앞에 자동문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저 핸들 좀.
멋있네. 내 키만한데 높이가. <laughs> 와, 진짜 한번 타보고 싶다. 이제 엔진에 대한 소개인가 보네.
예.
엔진이 이렇게 생겨서 다 차가 그렇게 앞에가 뿡 나왔나 봐. 미소타 웹튼이. 와, 이 차들도 대단하지만 이 많은 차들을 개인이 이렇게 소장을 한다는 게 개인 박물관인데 엄청나다 진짜. 어번 스피드타 1936년도. 이것도 디자인이 되게 독특하다. 이건 또 이거를 일부러 뺐네요.
이거 트렁크. 캐리어.
<laughs> 와, 죽인다.
와, 진짜 이거.
이것도 트렁크 봐요.
예.
요거.
캐리어처럼 해놨네요, 진짜. 아, 이거 너무 웃기다, 근데 이거.
그러네.
이거 높낮이도 조절 가능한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 2열 좌석이 <laughs> 분리돼 있어.
2열이요?
2열 좌석이 창문이 이렇게 그 뭐지? 앞유리가 있네요. 야, 신기하다.
그
아, 이게 너무 웃겨요. 아니, 비 올 때는 그럼 어떡하지?
기사는 맞는 거지.
아니, 햇빛 쬐지 말라고. 아, 돈 있는 사람들은 운전을 안 하고 다니고 기사를 두니까.
거의 기사 있었잖아요.
예, 예.
옛날에 이 본인이 하는 건 그런 영화에 보면 그런 거 없잖아.
그런데도 똑같네요.
라이트만 크고 작고 약간의 차이가 있고.
예. 그러니까 이 그릴이 똑같아요. 중간 그릴이.
그러니까 그게 똑같아. 여기서 엠블럼하고 컬러랑.
예, 똑같네요.
그리고 지금도 롤스로이스 보면 그러니까 멋있잖아.
예.
야, 멋있다.
이제 이게 중국 브랜드거든요. 홍치라고.
오성홍기라고 하잖아요. 홍기.
어,
한국말로는 홍기죠. 차 브랜드가. 중국 그 많은 브랜드들 중에 홍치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국영기업이잖아요.
응,
정부에서 이제 지원을 해주는.
어, 그,
근데 홍치차는 일반인들이 못 사요.
공무원들?
공무원들만 살 수 있어요.
아,
그래서 홍치차. 근데 군 간부나 그런 이제 고위 관계자들은 홍치만 사야 된대요.
어, 아,
다른 차를 못 사. 일반인들이 거의 못 산다고 보시면 돼요. 한국에서 이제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들이 왔을 때 의전차잖아요.
응, 의전, 의전차로.
예, 의전. 오,
죄송합니다. 여기는 쓸 수 없습니다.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이건 보면 안 된다. 아, 쓸 수 없다고요?
아니, 아니, 여기, 예, 예.
네.
여기 보시는 분이.
한국말 잘하시네요?
한국말 조금 하사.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궁금한 게 이 차들이 실제 옛날에 사용됐던 차예요?
네.
아니면 그 뭐라 그럴까? 그대로 만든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빈티지 차래요?
아, 빈티지 차요.
네. 어, 고맙습니다.
아, 진짜 차요. 아, 예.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게 너는 감히 내가 올라서지도 못하고 여기서 봐야 된다. <laughs> 홍치. 난 처음 보는데. 이걸 소장하신 분은 이거 하나하나를 모으기 위해서 얼마나 찾으러 다니고 뒤졌겠어요?
그렇죠. 이거 그냥 돈만 준다고 해서 줄.
되는 게 아니라 찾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 여기도 이게 지금 다 창시자들 사진인가 봐요? 람보르기니나 뭐.
예, 이 사람은 맨 왼쪽이 이제 시트론 창립자, 람보르기니, 그리고 마이바흐.
그쵸. 어, 음. 그때 신문이나 잡지에서 나왔던 것들을 사진이나 이런 것도 다 다시 재인화 해가지고 했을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저렇게 그 상태가 지금 저렇게 나올 수가 없거든?
그렇죠. 예.
예. 엄청나게 여기 노력을 많이 한 거네, 전시장에.
이 차량의 속도가 원래는 이제 70km였는데, 그러니까 차량 속도가 아니라 그 도로 제한 속도가 70km였는데 이 포르쉐가 달리는 속도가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진짜로.
예. 예. 제한속도, 예, 예. 제임스 딘은 왜 죽었대요? 어떻게 다
맞은편에서 오는 차랑 박았다는.
박았대요?
네, 경주 대회에서 벌어진 사고도 그래서 이제 뭐 관중이 83명이 죽고 뭐 120명이 다쳤.
그러면 그 차가 잘못 들어가서 인파 속으로 들어간 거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속도가 너무 빨라서 이제 방향을 트는 상황에서 이제 차가 튕겨나간 거죠.
빨라가지고. 어,
예, 만들어놨고.
교육 시스템까지 아주 잘 해놨네.